너무도 중요한 사실인데 많은 사람이 모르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사람이 영원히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만드실 때 처음부터 죽음을 계획하시지 않으셨습니다. 사람이 죽음을 맞이하게 된 것은 죄 때문에 죽게 된 것입니다. 사람이 비록 죄로 인해 죽음에 이르게 되었지만 하나님은 사람에게 다시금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해주셨습니다. 영원한 생명을 얻는 방법은 예수님을 믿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예수님은 모든 사람이 죄를 용서받게 하시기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사람들 대신하여 죽으셨습니다. 예수님이 죄의 형벌을 대신 받으심으로 모든 사람이 죄를 용서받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과 나의 죄를 대신하여 죽으신 것을 믿으면 구원을 받습니다. 예수님 믿고 죄를 회개하면 모든 죄를 용서받고 천국에 들어가서 영원히 살게 됩니다. 땅에서 사는 동안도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축복을 받게 됩니다. 예수님을 구주로 믿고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시길 바랍니다.